안녕하세요, 히치코입니다. 요번에 할 게임은 스팀에서 오늘 발매한 MUSYNX라는 게임인데요. 이거는 리듬 게임인 것 같네요. 온라인에서는 이제 거의 다 패망한 리듬 게임인데 요번에 출시한 스팀에서 리듬 게임으로 나온 게임입니다. 과연 재밌을지 모르겠네요. 일단 음악은 다 좋고요. 물론 DLC를 사야 하지만 나쁘지 않습니다. 몇 번 플레이 해본 결과 온라인에서 했던 리듬게임은 거의 다 여기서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리듬게임은 다 이제 온라인에서 없어졌지만 스팀에서 싱글이라도 할 수 있겠지만 온라인이나 그런 게 나올 수 있다면 더 좋겠네요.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지투온하고 이지투디제이처럼 비슷한 음악들이 있겠죠? 기대가 됩니다. 잘 못하지만 잘 해보겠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나쁘지 않아요.